정부가 가공식품 물가 안정에 본격 나섭니다. 이번 달 대형마트와 편의점에서 라면과 빵, 아이스크림 등 주요 품목을 최대 50%까지 할인하는 이례적 소비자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의 직접 언급 이후 식품 유통업계가 응답한 결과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달 4일 식품 및 유통업계와 간담회를 열고 여름 휴가철을 맞아 가공식품 할인 행사를 본격 시행하기로 했다고 7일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농협 하나로마트 등 주요 대형마트와 GS리테일, CU 등 편의점 업계가 함께 참여합니다. 할인 대상은 소비자 체감도가 높은 라면, 빵, 그리고 여름철 인기 품목인 아이스크림, 주스, 삼계탕 등입니다. 제품별 주요 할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농심라면은 대형마트에서 3일부터 17일까지 16%에서 46% 할인, 편의점에선 2+1 행사, 오뚜기 팔도는 대형마트에서 10에서 20% 할인, 편의점에선 1+1 또는 최대 50% 할인, 빵, 커피, 김치, 음료, 아이스크림 등도 대형마트에서 최대 50%, 편의점에선 1+1 또는 2+1 혜택 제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치는 여당의 공식 요청과 대통령의 지적에서 시작됐습니다. 전날 고위당정협의회에서 여당은 가공식품 가격 인상을 최소화해야 한다고 촉구했고, 이재명 대통령도 지난달 비상경제점검회의에서 라면 한 개에 2,000원 한다는데 진짜냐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후 농식품부는 라면을 할인 품목에 포함해달라고 업계에 요청했고, 제조사와 유통업체는 기존 할인 행사보다 품목과 할인폭을 대폭 늘려 정부 정책에 협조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공식품 가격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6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2%, 가공식품 4.6%로 전체 평균을 2배 이상 웃돌았습니다. 정부는 그간 커피, 코코아 등 수입 원재료 21개 품목에 혈당 관세를 적용했지만 체감물가 안정에는 한계가 있다는 판단에 따라 이번 할인 행사를 추진하게 된 겁니다. 정부는 이번 행사 이후 물가 상황을 점검해 8월 추가 할인 행사 여부를 검토할 계획입니다.